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야, 오늘 근데 왜? 아, 여기 있으라고요? 야, 오늘 왜 이렇게 가까운 것 같지? 너무 가깝지 않아요? 너무 좀 서로 부담스럽잖아. 아니에요? 아우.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방금 들려드렸던 두 곡은 징크스라는 웹드라마에서 OST로 참여했던 여전히 영원이란 곡 한 곡과요. 또 낮은 별이란 곡까지 두 곡을 들려드렸는데요. 제가 부산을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저희 팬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제가 사실 그 바다를 좋아해요. 바다 하면 역시나 해운대 광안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도 이렇게 뭔가 조금 쉴 날이, 그러니까 휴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있으면 사실 종종 부산에 와서 이렇게 쉬다 갔는데 오늘 마침 또 뜻깊은 이유가 하나 있어요. 여기 오늘 제가 공연하는 이곳이 벡스코잖아요. 사실 특별한 인연이 하나 더 있는데 갑자기 여기 와서 보니까 문득 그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저희가 그 동방신기 때 그 믿어요 아시죠? 그 믿어요라는 곡의 뮤직비디오 촬영을 지금 여기 옥상에서 했었어요, 저희가. 네, 정말 여기 옥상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정말 새벽까지 늦게까지 했거든요. 촬영을 늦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팬분들이 그 멀리 한 그 지상에, 저희는 옥상이니까 이제 밖에 보여요. <laughs> 거기서 팬분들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거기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봐 주셨던, 정말 구경하러 와주셨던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근데 이런 그 자리에서 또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을 가지니까 정말 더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혹시 오신 분 있으신가요, 여기? 아, 그때도 계셨어요? 아, 그때도 서울이었는데 부산까지 와서 왜 그랬대? 아, 그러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의 팬이신 거예요? 23년째? 아, 연습생이요? 내가 연습생 때? 데뷔 전에요? 나 데뷔 전에 날 어떻게 알아요?
SM 옆에 건물에 살았다고? 네? 아, 삼촌이 사셔가지고 금수저네? 제일 비싼 땅인데? 옥수수 아이스크림을 내가 사줬다고요? 나를 재중이 형이 옥수수 아이스크림을 사줬다고? 나 그때 고딩이라 돈이 없었을 텐데. 띡 뜯긴 건가? 아, 그때 막 이제 그룹이 돼가지고 막 데뷔는 안 하고 막 이제 막 연습 막 이제 나가기 직전 그때 저희 팬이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갑자기 옛날 얘기를 하시니까 너무 신기한데 그때 연습생 때 제가 팬이 별로 없었거든요. 아, 정말로 한 10명이 앞에서 대기하면 한 분 있으셨나? 다행. 그때 그분? 아, 정말 반갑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렇게 저를 보러 이렇게 와주시고, 아, 코코넛 봉도 이렇게 콧구멍도 들고 계셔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좀만 더. 아, 영원히, 예, 여전히 영원히. 예. 그래서 아, 계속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콘서트 모먼트가 나오는데, 아유, 일단 너무, 예, 그만큼 제가 또 이 부산 그리고 이 멕시코에 뭔가 여러 이런 추억들이 많다 보니까 좀 추억에 젖어봤습니다. 네, 너무 죄송하고요. 다음 두 곡 더 이어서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 곡은 제가 사실 올해 그 영화관에서도 했었던 그 레크레이션 콘서트에서 불렀던 곡 중에서도 에서의 하나인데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걸 부르겠습니다.